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명판이 아, 얼마나 얼마나 힘들게 값지게 얻어진 아이인지 모릅니다. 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몇 개 쇼츠로 올렸는데 이 북북 찢어져가지고 몇 번이나 찢어져서 한 세 번인가를 제가 수정하고 <laughs> 꿰매가지고 다시 그린 작품이에요. 여기 치마 쪽에 이렇게 라인 들어간 곳 있잖아요. 그 라인 따라서 쫙 나갔었고요. 이쪽에도 바깥쪽부터 금이 쫙 가가지고 아, 이거는 버려야 될 수도 있겠다 싶었던 아이입니다. 진짜. 그거를 한 세 번을 꼬매고 붙이고 다시 그리고 해가지고 지금 어, 현재까지 말짱해 보이죠? 어, 지금까지 말짱하면 그래도 이제 나오는데 문제는 없을 거거든요. 감동입니다. 제가 <laughs> 명판 몇 개는 버렸거든요. 아, 이렇게 만들기만 하면 죽죽 금이 가는지 모르겠어요. 화분은 괜찮은데 명판에만 그리면은 이렇게 어, 금이 가서 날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무튼 요렇게 명판들 힘들게 힘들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분량이 안 나면 너무 좋겠는데 맘처럼 안 되네요. 그래도 어, 그나마 건진 이쁜이들 요렇게 한복 명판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대형입니다. 지금 손 한마디를 넘는 한 이십, 아, 이십오 센티미터 가까이, 이십오 센티미터 넘을 수도 있네요. 네, 이십 센티미터 넘는 대형 명판이고요. 이 친구들 가격 육만 원씩 받고 있어요. 네. 가격은 육만 원 받을 거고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큰 명판 좋아하시는 분, 필요하시는 분들은 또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힘들게 건져놓은 아이를 보면서 마음이 뿌듯하네요. 제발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.